하루 종일 그냥 탭댄스 추고 자빠졌네 여기서. 사교클럽을 여기서 하고 있네. 양봉이랑 음봉이랑 이렇게 댄스 추고 있습니다. 댄스. 매수 진입한 근거는 얘를 보고 들어갔는데 얘네 60선이 1분봉 기준으로 지금 약간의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지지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60선을 밑으로 깼는데 그래서 한 번 더 눌렀는데 얘도 거래량이 없죠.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이 틱틱이를 하든 좀 이게 적은 금액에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도 괜찮죠. 왜? 비비고 있으니까. 장세가 하루 종일 비비고만 있으니 짧게 보고 나오는 것도 당연히 괜찮죠. 한두 계약 해가지고 미니로 매매해서 수익 보고 나오면 한 계약 기준으로 한 26만원 정도 될 거고, 저는 두 계약 들어갔으니까 50만원을 수익 본 거고, 하루에 딱 이거 해가지고 50만원 수익 보고 매매 종료 딱 때리고 놀러 나가면 개꿀이죠 그냥. <laughs> 테슬라라는 회사를 보면 테슬라는 이제 꿈파리로 주가를 상승시킨 기업인데 실적도 안 받쳐주고요. 머스크가 트럼프 줄까지 잘라버린다. 그러면은 좀 하락을 하지 않을까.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계속 뒤바뀌면서 시장은 점차 타코 무역 패턴에 적응 중입니다. 변동성 지수 VIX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요. 테슬라의 주가 급락으로 공매도 투자자들은 하루 만에 40억 달러 수익을 기록해서 시장 불안을 자극했습니다. 희토류 공급 차질은 자동차 산업에도 타격을 주는 모습이에요. 오늘 이제 트럼프 머스크 갈등 진화에 백악관이 나섰고 통화를 계기로 관계 회복을 시도할 예정이라는데, 결국에는 통화를 끝내야 장의 방향이 나오든 안 나오든 뭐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오늘 장세 왜 이래. 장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뭔 장을 자꾸 이렇게 만드니. 오늘 지표 되게 어려워요. 금리나 관점으로 지표를 해석할지 아니면 이전치보다 하회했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로 해석해서 장을 하락시킬지 그게 좀 어렵습니다. 하루 종일 그냥 탭댄스 추고 자빠졌네 여기서. 사교클럽을 여기서 하고 있네. 양봉이랑 음봉이랑 이렇게 댄스 추고 있습니다. 댄스. 지표 발표를 해야지만 집으로 가겠네. 시장에 찌라시가 난무하네요. 다들 다른 뉴스를 보고 계시니까 뭔 놈의 찌라시를 이렇게 푸는지. 어찌 냄새가 싹 나는 것 같은데. 저번에도 지표에서 이러고 결국에는 상승시켰던 걸로 기억하는데. 스타기의 차차차 댄스클럽 이제 곧 폐장 시간입니다. 몇 시간째 리듬만 타던 시장이 이제 진짜 방향을 줄 시간이에요. 다들 마지막 스텝 준비하시고 이제 어디로 움직일지 함께 확인해 봅시다. 지표 발표 나왔나요? 이거 매도 한 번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평단가는 749네요.
이거는 매도 한 계약만 더 들어가서 두 계약으로 볼게요. 평단가는 753입니다. 이거를 또 상방 간다고? 이 결과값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러면은 졸츠가 더 해석이 안 되는데, 얘는 뭐 기술적 상승이다? <laughs> 그렇게 봐야 될지 이해가 안 되네, 지금의 무빙이. 물론 이해가 안 될 때 뭐 시장의 방향을 따라간다거나 해도 되는데 화요일과는 너무나 다른 결과값인데, 이러면 저는 본장까지 들고 있는 숏을 홀딩 해야겠네요. 이거는 결과값을 되돌려야 하는 게 정상인데 왜 여태까지 비비고 자빠진 건지. 트럼프 머스크가 준 테슬라 처분 검토 중이며 머스크와의 대화 통화 의사 없음을 재확인했고요. 양측 갈등은 지속된다고 하네요. 관계회복 가능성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일단 추가 진입하고요. 아니, 뉴스에서도 비농업이 금리 인하 관점에서 반대로 나왔다는데 시장은 왜 묻지마 상방 타임을 즐기고 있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안 가. 두 계약 터는 거였으면 이미 여기 찍을 때 바로 털었죠. 근데 지표발 매도를 잡아서 본장까지 쭉 홀딩해가지고 이 추가 진입했는데 이제 봐야죠. 좀 털어야 되나? <laughs> 여기서 두 번 지지하는 건 좀 곤란한데. 761을 강하게 깨야 할 텐데 결국에 못 뚫어서 하방시킨다. 가자 가자 들어가자. 일단은 두 개 약만 털어냅시다. 두 개 약은 익절을 하고요. 두 개 약은 이어서 675까지 한번 가나요? 쭉쭉쭉 가자, 쭉쭉쭉.
Lonely, I'm Mr. Lonely.